아니 심형 이 형 왜 소리 안 들린다면서 게임을 계속 하냐?
근데 이거 형들 물끌 현상 이거 어떻게 없애 이거?
못 없는데 지금 엔비디아 안 먹는데.
못 없애?
잘못 나왔어. 이전 바로 매점.
언더패스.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더. 야, 걔랑 뭐야?
B야 B B.
삐머리 삐머리.
언더 지르는 중.
우리 쇼만 찍고 있다.
야, B방 사운드, B방 빠져. 또 사운드인가? B쇼 같은데?
센 날개폭, 센폭, 센패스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야, 설대 위에 올라가서 보는데.
Revenge shot.
야, 쇼도봐, 쇼도봐. B쇼 나온다. B쇼딩 있어, B쇼딩 있었어.
야, 매점 쓰나, 매점 안에 쓰나. 나온 거 같은데, 매점?
아니야, 나온 거 없어. 껴있는 거야. 매점 나왔다. 아, 나갔다. 아, 갈무니, 갈무니.
삐.
갈모나, 갈모나.
나이스.
아, B 오늘 못갈 것 같은데? 턴 다
우리 형 에방 뽑아 가자.
어, 가자, 가자.
상품 안 맞아.
야, 창사 있다. 창스나, 창사 하나 더 고. 가야돼, 가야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강산이 피따길, 강산이 피따길. B부대 필, B부대 필.
머리 필, 가 잡아. 내 필이야.
강산이도 필이야.
아, 비쇼 앞에. 아.
B부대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숨어 있는 거 조심해.
여기도 빠진 것 같은데?
얘도 필이야. 창패스했어, 창패스했어 형. 센멀리폭 나왔잖아. 피따길이야 얘도.
와, 까베.
Red team win.
박스 나왔다.
나이스. 아, B 넘어왔다. B 넘어왔다. 방금 넘어왔어요.
Revenge shot.
필, 필.
필 아니야? 네, B 들었다.
B 설정.
1mm 필, 1mm 필, 1mm
하나 더. 필 확인.
내쇼, 내쇼, 내쇼.
나이스.
나이스. 에보 해줄게, 에보 해줄게.
삐셨다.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아, 필이야 근데.
비쇼 패스했다, 비쇼 패스했다.
아, 1mm 필 민건입니다. 필 스나 역장 스나 있어요. 필 다운. 어디야 그리고?
삐롱.
지당 하나 보는 중.
우리 비설 중인데, 우리 비설 중인데.
지났다 지났다 지났다.
안 지나갔어, 안 지나갔어, 안 지나갔어.
어, 나이스.
이방 클리어.
먼저 지난 것 같다.
내 뺄게.
아니야 아니야 형. 뒤들어가죠 형.
뺐다.
나이스. 1mm 폭 빠졌어.
짤짤짤짤.
필이잖아.
에방인데?
내리막이야?
Revenge shot. Blue team wins.
자, 일단 올라플. 이방 하나.
형 이거 센 앞에서
맞을 것 같은데.
애저
밟고 점프하는 거 존나 하고 있어.
B방 먹었어.
Revenge shot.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폭폭폭폭.
방클 에방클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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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
하나 더 있을걸?
Blue team win.
하, 진짜 얼마나 해줘야 돼.
Revenge shot.
끝에 스나 필, 끝에 스나 필, 끝에 스나 필. 하나 더 있어. 랭크 필이야. 랭크 필이야.
여기 시장.
삼거리 나오는 거 보는 중.
원화만 봐줄래요?
야, 터널.
야, 터널 끝에. 터널 끝.
피 몇이야?
터널 지른 사운드.
터널이.
아, 있네.
Blue team win.
다리 아래 떼는
입구 P50 뭔 권총 건나냐. 아.
형 쭉 가볼래, 딩표요?
와.
온몸 댈게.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총알 없다, 이 새끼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질러줘.
집에만 있었는데 엄마가 야, 다리 아래 필. 다리 아래 필이야. 빠졌다. 에이쿠 다운. 폭폭폭폭. 다리 아래 필 있어. 빼꼼자리 갔겠다.
아.
근데 안에 먹었어. 다리 아래 해볼래? 다리 아래 먹어놔.
삼거리 쓸, 삼거리 쓸.
뭐나 버렸다.
3부 할래? 3부 할래? 3부?
야, 나 기억자 먹었어. 기억자 먹었어. 장대 안 본다. 기억자 먹었어. 기억자 먹었어.
야, 내가 먹겠다. 아, 삼거리 먹혀있다.
A구로 가자. A구로 가자. A구로 가자.
왼쪽 4호도, 왼쪽 4호도. A 설때 왼쪽 4호도.
로리 형 건들고 가줄 수 있나?
그 낚시 자리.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와봐.
상거리 있다. 상거리 있다. 어그로 끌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왜 안 가?
Revenge shot.
삼거리 스나. 삼거리 라플. 라플. 메롱이 피백이야. 이 와인 보는 중 딩피야. 그거 왜
와인 땅. 와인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지금 다리 밑이야. 우리 다리 밑이야.
껴있거나 그런 건데.
머나 조심. 머나다 머나다 머나다.
머나다 머나다 머나다.
B로 가자 형.
우리 머나.
B로 가자 B로.
만세설 할게. 만세설 전등.
터널 바로 봐주면 돼. 터널.
Bomb has been planted.
터널 클.
폭 간다 폭 간다.
폭폭폭폭폭.
둘 다 빠졌다.
형 설대 안에 있어.
깨고 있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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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지나가는 거 봐봐.
깨고 있어.
나이스.
Red team wins.
왜 안 될까?
어, 마이크 들리는데?
원아 다리 아래. 다리 아래 있다. 위에 있다.
삼거리 삼거리 다운.
에이코 하나, 에이코 하나.
삼거리
에이코 카라리.
다리 아래 클리어, 다리 아래 클리어, 다리 아래 클리어.
에이코가 에이코 하나 해줘.
에이코, 에이코,
건봉해줘.
67. 들어갔다.
어디게? 이설 때 클리어. 이거 와인 간 거 몰라. 저 중계 클리어거든.
하나만 봐줘.
와인 DT 클리어 가는 중. 없으면은 없어 없어 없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설부 클리어. 야, 설디.
얘랑 먹혀있어. 얘랑 먹혀있어.
왼쪽 딱 붙어있다. 왼쪽 붙어있어, 잡아.
무시할게. 무시하고 가.
어, 4호도 노려봐.
갑방 있다 그래.
4호도 무조건 있다.
완전히 나 쏜다.
갑방까지.
데몬이
데몬 위에 있어.
에이코 나 올라온다, 왼쪽.
아씨 피션 나왔다.
어, 뭐야, 와, 이걸 잡아?
하나 더, 하나 더. 계속. 나이스.
어, 형 B 하나 더 있어. 얘야. 얘 개구왕이나 이게.
Red team wins.
총 줄게, 총 줄게, 총 줄게.
대문으로, 대문으로.
몰라.
대문으로. 대문 갔어요.
대문 위에 A 먹어.
Revenge shot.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싸. A 설주.
들어가줄게. 아,
뒤치 몰라, 뒤치 몰라.
대문 하나, 대문 하나. 야, 반지하 설치 4호도. 용 지른다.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B 라플이네.
아, B 해볼게.
A 4호도 다운.
아, 미친놈. 점프 비션 안에 왜 오른쪽 낚시 빼 갔어, 갔어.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서려봐, 서려봐, 서려봐.
B 피반. 지미 피반.
비안에 P40, 비안에 P40.
맞아, 반지하, 반지하.
40에 30, 40에 30.
형, 나 뺐어.
어, 빼봐.
200이랑 싸. 왔다, 왔다, 왔다.
아니.
A 입고 나올 것 같은데.
얘 30, 얘 30. 반지하였어, 반지하 P30.
너 돌아봐, 돌아봐.
Mission clear.
나이스.
Red team wins.
나.
에이코 다 다운, 나이스.
야, 그 쌍박 이상하게 예샷 존나 때려.
다 다운. 살정 있다, 살정, 살정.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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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라스 계산, 라스 계산.
B롱 뛴다, B롱 뛴다, B롱 뛴다.
B롱 뛰었어. 폭, 폭, 폭. 계산 폭.
개구 아래 주세요. 개구, 개구, 개구. 나이스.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서든어택에서 이제 SP 거래 많이들 하시는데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더라고요. 네이버에 아이템땡스 검색하시면은 맨 위에 로켓 아이템땡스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서든어택 선택하시고 보시다시피 여기 아이템땡스에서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거 3개 다 하셔야지 거래가 가능해가지고 절대로 사기 당하실 수 없는 구조고요. 1000SP당 2,300원 시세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아이템땡스에 개그맨 이상준 씨도 홍보에 합류를 하셨는데 그만큼 신용 있는 거래 사이트 아이템땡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